이번 시간에는 우리 일전에 파이썬을 통해서 topic subscriber와 publisher를 만들어 봤죠. 이것을 사용 언어만 바꿔서 씨 플러스 플러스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해보는, 그래서 RCL 파이썬이 아니라 RCL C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는 이제 build를 해서 예제를 실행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수정하면 반드시 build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CBP, CBP, CPP topic 패키지 이런 식으로 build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씨비피는 로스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command가 아니라 다음과 같이 colcon build 이렇게 길게 시작하는 이 축약어를 우리 만들어 놨던 거죠. 리눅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build 하시면 되고, 윈도우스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다음과 같이 이 command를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윈도우스를 사용하신다면 build를 한 이후에 install setup 닷 배트를 실행시켜서 갱신을 시켜 주셔야 하고, 윈도우의 경우는 build하는데 좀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CPP topic 패키지 안에 있는 예시를 우리 한번 먼저 실행을 시켜보죠. 터미널을 열고 첫 번째 터미널에서는 항상 우리 하기 전에는 rosproxy로 해줘야 되죠. rosproxy를 해주고 다음과 같이 Gazebo를 실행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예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cpp topic 패키지에 있는 cmd bel pub node command velocity publisher node예요. 이것을 실행시키면 자, 숫자가 계속해서 오르고 숫자가 오 점 영에 가까워지면 로봇이 멈추고 이 프로그램도 꺼집니다. 그래서 오 초 동안 로봇을 움직이는 예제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사실 잘 보이지 않았지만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로봇은 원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초 동안 원운동을 하다가 오 초 이후에는 로봇을 멈추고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그런 예시입니다. 이러한 예시를 만들기 위해선 command velocity를 publish하는 publisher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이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ublisher 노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command velocity publisher 닷 씨 플러스 플러스에 들어있고요. 엄청나게 뭔가 긴 소스가 등장을 했는데 위에 이 부분은 copyright니까 무시하셔도 되고, 근데 사실 이 밑에 부분을 잘 보시면 메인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합니다. 우리 저번에 노드 프로그래밍을 배웠죠. 거기서 init 그리고 make shared를 통해서 노드 생성하기, 그리고 알씨에스피피를 셧다운 시키기, 그리고 스핀 시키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살펴봤고, 사실 나머지 부분은 오 초 동안 실행시킨다는 이 로직을 통해서 로직을 구현하기 위한 그런 코드들이라 우리가 엄청나게 깊게 외우고 다녀야 될 것은 아니고요. 이해해야 되는 개념은 publisher를 만드는 부분인데요. Publisher를 만드는 부분을 이 클래스 내부에 구현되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사용할 메시지 타입이 트위스트 형식이에요. 왜냐면 로봇을 움직이기 위해선 뭐 X축으로 혹은 Z축으로 특정한 축으로 몇 미터 per sec로 움직일 것인지 그러한 제어 신호를 줘야 되는데 그것이 geometry messages, messages 안에 있는 트위스트였죠. 그래서 이 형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파이썬에서는 import를 해줬는데 우린 씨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include로서 header를 가져와 줘야 되는 것이죠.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있는 이 트위스트 첫 번째가 대문자 T가 아니라 소문자 T가 됐다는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우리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사용했죠? geometry messages messages에서 import twist, 그리고 twist는 똑같이 대문자 이런 식으로 가져왔는데 여기서는 twist message 슬래시까지 다 똑같고 트위스트 앞에 있는 t가 그대, 그대로 대문자가 아니라 소문자로서 가져왔다는 거 뒤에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header 파일로 include 할 때 snake case를 써야 합니다. Snake case란 두 개의 단어를 연결시켜서 사용하고자 했을 때 camel case라는 것과 snake case라는 것이 있는데요. Snake case는 모든 알파벳은 소문자를 사용하고 두 개의 단어가 연결될 때는 underscore를 사용하는 것이 규칙이고요. Camel case는 두 개의 단어가 이어질 때는 제 그 두 개 단어 사이에 오는 알파벳이 대문자로 바뀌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클래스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제가 강조 표시를 해놓았는데요. 네, 저 위에서부터 살펴보죠. 첫 번째로 멤버 instance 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publisher를 만들어야 되고 publisher가 주고받을 메시지가 필요하고요. 특정 주기만큼 반복해야 되니까 타이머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publisher의 타입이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Publisher는 항상 포인터 형식으로서 사용되게 됩니다. 특히나 shared pointer를 사용하고, 그런데 우리 보통 씨 플러스 플러스 개발하면 shared ptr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이것이 아니라 로스에서는 독자적인 방식을 사용하는데 camel case를 사용해서 shared 피티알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것은 알씨에스씨피피 안에 있는 publisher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 publisher가 templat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어떤 타입을 사용하는지 지정해 줘야 돼요. 이 타입이 바로 주고받는 메시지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geometry messages 여기서 namespace에 해당하는 이 콜론 콜론이 붙어 있죠. 슬래시가 아닙니다. 그래서 메시지 안에, 트, 안에 있는 트위스트를 가져오는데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정리를 해볼게요. 메시지 타입은 대문자 twist, include 할 때는 소문자 트위스트, 다시 코드에서 사용할 때는 대문자 twist가 나왔죠. 그래서 메시지 타입은 camel case, include 할 때는 snake case, 다시 코드에서 사용할 때는 camel case가 쓰인다는 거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이렇게 머릿속으로 막 암기하려고 영어 단어 외우듯이 암기하려고 하시기보다는 계속해서 사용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실 거예요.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용, 주고받는 메시지 타입도 지금 동일하게 이 geometry 메시지의 메시지의 twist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형식을 보면 타이머도 마찬가지로 shared pointer를 사용했고요. 이것은 알씨에스피피 안에 있는 timer base라는 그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타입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생성자를 볼까요? 우리 클래스를 사용하는, 즉 로스에 있는 composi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public 상속으로 알씨에스피피 안에 있는 노드를 상속받았죠. 그리고 생성할 때는 항상 노드의 이 노드의 생성자를 호출하고 이 안에는 노드의 이름을 적어줬죠. 이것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publisher를 생성하는 부분인 create publisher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파이썬에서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publisher를 만들 때 매개 변수로 안에 이렇게 트위스트 그리고 이름, queue size 이런 식으로 넣어줬지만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첫 번째 매개 변수인 주고받는 데이터 메시지 타입이 template으로 바뀌었다는 것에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이제 publish 할, 그래서 만들 토픽 이름을 정해주고 queue size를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우리 주기적으로 실행을 시킬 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타이머도 위에 선언했죠. 그럼 어떠한 함수를 얼마나 주기로 실행을 시킬지 지정을 해줘야 되죠. 그 부분이 바로 이것인데요. 이 함수 이름을 잘 살펴보면 create wall timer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전에 노드 프로그래밍 시간에 rate에는 wall rate와 rate가 있다는 거 우리 일본어 문서를 보면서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wall rate를 쓰라고 제가 wall rate를 더 쓰시면 좋습니다 이야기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create wall timer로서 wall rate가 내부적으로 실행될 것임을 예측할 수 있죠. 그리고 백 밀리세컨드의 주기로 여기에 있는 timer callback이라는 함수를 실행시킬 것입니다. 이 앞에 뭐 이상한 게 붙었는데 일단 제쳐두고 timer callback이라는 것이 어디 있는지 살펴보면 여기 private 함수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move robot이라는 함수를 실행하도록 지정이 되어 있네요. 이 앞에 있는 standard bind가 왜 붙었냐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 일전에도 살펴봤죠. 이 타이머 callback이 일반 함수가 아니라 클래스 안에 존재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bind로서 묶어줘야 되는 거였죠. 말 그대로 묶어주는 거죠. 그리고 사용하는 형식은 다음과 같이 사용을 하고 지금 우리는 매개 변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두 번째 매개 변수가 그냥 this가 들어갔습니다. 뒤에 subscriber에서도 다시 다룰 거기 때문에 지금 한번 눈으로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여기서 실행되는 move robot 이 함수 그리고 stop robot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robot은 말 그대로 로봇을 움직이는 그러한 함수인데요. 우리 로봇을 움직이기 위해선 command velocity를 줘야 됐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어, private에서 선언했던 twist 메시지 안에 우리가 원하는 제어 신호를 채워준 다음 publish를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로봇은 땅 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linear x와 angular z를 바꿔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linear x 영 점 오, angular z 일 점 영의 값을 줬기 때문에 로봇이 원운동을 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publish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Publisher를 통해서 publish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이 publish를 통해서 보낼 메시지를 넘겨주게 됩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가 미리 데이터를 채워 넣어줬고요. 다시 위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publisher는 shared pointer의 타입을 갖고 있었고요. create publisher로서 생성을 해줄 수 있었고 이것을 통해서 publish를 하기 위해선 이 안에 있는 publish라는 함수를 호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publisher라는 이 변수가 포인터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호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화살표로서 안에 있는 publish 함수를 호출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래도 보면 로봇을 멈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동안 줬던 제어 신호를 모두 영, linear x도 영, angular z도 영으로 만든 다음에 이 메시지를 publish 해줘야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은 두 함수가 동일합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상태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함수를 하나, 예, 콘솔 출력을 하나 넣었는데 사실 제가 이번만 이런 식으로 standard cout으로 해놨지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고 get log 함수를 적극 사용하고자 합니다. get log 함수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이 현재 안에 있는 이 로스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debug 콘솔인데요. 다음과 같이 뭐 타임 시간과 어떠한 레벨의 디버깅 코드인지 이런 식으로 보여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예제를 돌리면 다음과 같이 오 초 동안 계속해서 뭔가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다가 오 초 후에는 로봇을 멈춥니다. 라는 stop robot이 한 번 호출되면서 종료되는 그러한 코드였습니다. 그래서 이 오 초 동안 돌린다는 로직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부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오 초라는 시간을 다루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에이피아이들이 사용됐습니다. 생성한 노드에 있는 now라는 함수를 통해서 현재 시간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오 초라는 시간의 지원, 시간의 지남을 측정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로직을 사용했는데요. 두 개의 now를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 하나, 하나의 이름은 start로 지정하고 다른 것은 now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while문 안으로 들어가고 now는 그 이름답게 계속해서 갱신이 되는 값이에요. 하지만 start는 이 지점에서 초기화된 이후에 갱신이 되고 있지 않죠. 그래서 while문을 들어가기 전과 while문에서 계속 실행되는 그 시간의 차이가 오 초가 넘어가게 되면 while문을 벗어나게 되는 그런 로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을 다룰 때 어떤 단위로 다룰지 그것을 지정해 줘야 되죠. 그래서 몇 초로 잴지, 몇 millisecond로 잴지, 몇 nanosecond로 잴지 이런 단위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에 로스에서 사용되는 로스투에서 사용되는 시간 알씨엘씨피피 안에 있는 time 클래스를 가져왔습니다. 이 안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seconds와 nanoseconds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우리는 현재 seconds로서 접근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stop time을 오 점 영이라고 지정했습니다. 그냥 오라고 지정해도 되겠죠. 사실 int 형식이니까요. 만약에 이것을 nanosecond로 사용하고 싶었다 했을 때는 여기다가 일 second가 십의 어, 아홉 제곱 nanoseconds예요. 그래서 십의 아홉 제곱을 곱해줘야지 비로소 이제 일 seconds가 되는 거죠. 대신 여기선 이제 seconds가 아니라 nanoseconds 이런 식으로 사용했어야겠죠. 다시 코드를 돌려놓고 로스투에서 시간을 다루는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now, seconds 라는 에이피아이들이 있었고요. seconds 혹은 nanoseconds로서 시간을 다룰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오 초 동안 오 초가 지나기 전에는 이 안에 있는 move robot이라는 함수가 계속해서 호출되면서 몇 초가 지났습니다. 이 경과된 시간을 콘솔에 출력하게 되죠. 그래서 위에서는 standard cout을 사용했는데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로스 투 개발을 하기 때문에 rclcpp info 안에 있는 getLog 함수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오 초가 지나기 전에는 move robot을 계속해서 호출하다가 오 초가 지나면 stop robot이 단 한 번 호출되면서 프로그램이 종료하게 되는 그런 코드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지금 뭔가 일정 시간 동안 노드를 반복 실행하고자 했죠. 이때는 지금 우리가 했던 것처럼 move robot이라는 함수를 계속해서 호출해 줄 수도, 호출해 줄 수도 있지만 스핀을 사용하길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근데 그냥 스핀을 사용하면 일정 시간이라는 이 조건을 걸 수가 없죠. 그래서 spin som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단 한 번 스핀 시킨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핀 시키고 스핀 시키고 스핀 시키고 스핀 시키다가 while문을 벗어나게 되면 더 이상 스핀을 시키지 않고 로봇을 멈추게 하고 종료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첫 번째 publisher를 다뤄봤고요. 이쯤에서 이제 twist message, 여기에 있는 twist message가 우리는 여태까지 각속 linear x 영 점 오, angular z 일 점 영으로 줬는데 여기를 마이너스로 줄 수도 있고 이 값을 뭐 일 점 오로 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값을 바꿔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실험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이러한 내용을 적어두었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종료시킨 다음에, 중지시킨 다음에 열심히 이제 실험을 해보시다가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으로 subscriber 노드 작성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우리 파이썬에서 어떤 거 했었죠? 계속해서 들어오는 로봇의 센서 데이터, 로봇 위에 달려있는 투디 라이다, 이 라이다에서 계속해서 들어오는 수십, 수백 개의 포인트들, 레이저 포인트들 값을 다뤘죠. 그래서 비슷한 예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azebo는 켜져 있으니까 프로그램만 실행시켜 보죠. 지금 이 내용을 살짝 살펴보면 로스에 있는 logger를 사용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콘솔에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고 distance from front object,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가 뭐 사 점 삼 미터입니다. 이러한 것을 지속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파이썬과 기능은 똑같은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언어를 씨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서 어떻게 구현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코드는 laser underbar sub 닷 씨피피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점은 제가 또 마찬가지로 강조 표시를 해놨고 차근차근 분석해보죠. Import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Include죠. 그래서 laser scan은 우리 기존에 이제 로스 투 interface show를 통해서 조회할 때 sensor messages의 메시지에 대문자 L laser 대문자 S scan이었어요. 그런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include 할 때는 camel case가 아니라 snake case를 사용했고요. 실제 코드에서 사용할 때는 다시 camel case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복잡하죠. 저도 계속해서 어, 계속 잊어버리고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앞으로는 C 플러스 플러스에 using이라는 이 키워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ing laser scan은 센서 메시지의 메시지의 laser scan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두면 앞으로 센서 메시지 메시지 laser scan 이렇게 긴 코드를 직접 타이핑하지 않고 laser scan이라는 것만 씀으로써 이것의 축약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수도 줄이고 생산성도 높이는 그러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적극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내부를 살펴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센서 메시지 메시지 laser scan을 그대로 써줬는데 이번 예시까지만 다 써주고 다음 예시부터는 using 키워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아까 했던 publisher와 어떤 점이 다른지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Subscriber를 만들기 위해선 create subscription 이라는 함수를 호출해 줘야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templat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메시지 타입이 그 안에 들어가고요. 사실 우리는 using 키워드를 위해서 사용했다면 여기서 전부 다 쓰지 않고 laser scan만 써줘도 가능하겠죠. 다음부터는 이렇게 쓸게요. 그런 다음 내부 매개 변수들이 세 개 필요합니다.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이제 subscribe 할 토픽의 이름입니다. 생성이 아니라 subscribe topic이겠죠. 첫 번째 매개 변수 subscribe 할 토픽 이름, 두 번째 queue size, 세 번째 callback 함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callback 함수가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 우리 callback 함수가 클래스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tandard bind를 통해서 한번 묶어주는 작업이 필요했죠. 그래서 standard bind를 통해서 묶어주는데 우리 일전에 publisher 할 때는 이렇게 this로 두 개의 매개 변수만 들어가고 끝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파이썬에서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우리 subscribe 할 때는 subscriber callback에 반드시 하나 이상의 매개 변수가 매개 변수를 받게 됐습니다. 왜냐면 이제 callback이 실행되면서 subscribe 받은 데이터를 다뤄야 되잖아요. 이 메시지가 바로 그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의 매개 변수는 반드시 필요하고 이 문법에서 하나의 매개 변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standard placeholders에 underbar one을 적어줬다는 거. 우리 일전에 노드 예제에서도 살펴봤던 내용이죠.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callback 함수는 어떻게 생겼나 살펴보겠습니다. Callback 함수는 우선 여기로 들어오는 input 타입이 무조건 shared pointer 형태로 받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안 하는 우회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지만 왜 굳이 이런 shared pointer를 사용했나 생각을 해보면 우리 메모리의 효율성을 위해서 씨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는 거죠. 그런데 또 메모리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주고받는 데이터가 포인터 형식으로 되어 있으면 정말 효율적일 것입니다. 특히나 shared pointer로 되어 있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smart pointer인 shared pointer 형식으로 들어오는 subscribe 데이터를 받도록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받은 메시지 데이터는 이제 이 함수 안에서 접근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접근하냐면 포인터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화살표로서 접근할 수 있게 되고요. 우리 파이썬에서 봤던 것처럼 이 메시지 laser scan 데이터 타입 안에는 ranges라는 이러한 항목이 있었죠. 그래서 포인터기 때문에 화살표로서 접근하고 이 ranges 안에는 칠백이십 개의 레이저 포인트들에 대한 물체와의 거리가 담겨 있었죠. 다음과 같이 왼쪽은 칠백이십, 오른쪽은 영, 전방은 삼백육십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는 곧 메시지의 ranges에 있는 삼백육십 번째 데이터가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콘솔로 출력하는 그러한 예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파이썬에서는 이 ranges를 다룰 때 이 ranges가 리스트로서 다뤄졌죠. 그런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standard 벡터로서 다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벡터에서 사용되는 사이즈라든지 for range 문 같은 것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석 처리를 해놨지만 laser sub를 가보면 다음과 같이 이런 코드를 살펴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주석 해제하시고 build해서 컴파일 한 다음에 실행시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메인부를 보고 마무리할게요. 사실 메인부는 이렇게 세 줄, 네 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이 subscribe가 계속해서 데이터를 받아오는 그런 노드죠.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실행된다. 이럴 때는 스핀을 사용하시길 적극 권장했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스핀 혹은 spin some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어떤 특정한 조건이 없으므로 스핀을 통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스핀이 없었다라고 했으면 갱신이 되지 않기 때문에 레이저 값이 업데이트 되지 않아서 옛날 값만 계속 들고 있게 되는 그러한 안 좋은 경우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스핀을 사용하시라는 점, 특히나 subscriber에서는 거의 대부분 스핀이 사용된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 마지막 예제로 publisher와 subscriber가 모두 필요한 parking 예제를 살펴볼게요. Parking 예제는 자, 다시 예제를 우선 실행을 시켜볼게요. 다시 Gazebo를 켜고 Parking 노드를 실행시켜 보면 다음과 같이 로봇이 마치 주차를 하는 것처럼 이 고깔 안에 특정한 거리만큼 이동한 다음에 알아서 전방 물체와의 거리를 인식해서 멈추는 그러한 예제였습니다. 지금 이 예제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전방에 있는 물체를 sensing해야 되고 subscribe 해야 되고요. 그리고 로봇을 이동시키기 위해 command 데이터를 publish, 전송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subscriber와 publisher 둘 다 필요한 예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드를 살펴보면 그래서 publish 하는 twist 데이터와 subscribe 하는 laser scan 데이터를 둘 다 include 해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지만 include 할 때는 snake case입니다. 사용할 때는 camel case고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using 키워드를 통해서 애초에 처음에 못 박아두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publisher와 subscriber 모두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publisher와 subscription 모두 선언해 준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름은 mpub와 msub로 지정해 두었습니다. 이 둘은 모두 shared pointer 형식이었던 거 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publisher와 subscriber를 실질적으로 생성하기 위해서 앞서 살펴봤던 함수 create publisher, create subscription을 호출해 줍니다. 이 내부에는 원래 이렇게 긴, 긴 이렇게 geometry message, message, twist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했는데 우리 앞서 using 키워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긴 코딩을 하지 않고 twist, laser scan 이렇게 넣어줌으로써 손쉽게 다룰 수 있게 된 것임을 이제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이제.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publisher는 publish할, 그래서 생성할 토픽 이름 queue size가 매개 변수로 들어가고 subscriber는 subscribe 할 토픽 이름 queue size, callback 함수가 들어가는데 callback 함수가 클래스 내부에 있는 instance method라면 bind로서 묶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항상 bind 할 때 매개 변수는 적어도 하나를 갖기 때문에 placeholders를 사용한다는 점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sub callback, callback 함수는 여기에 있는 이 sub callback 함수인데요. 뭔가 로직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일단 무시하고 다시 여기는 move robot과 stop robot은 일전에 봤던 것과 동일하죠. 그런데 여기는 move robot이 뭔가 달라졌어요. Move robot 안에 이제 인풋으로 매개 변수를 하나 받는데 forward distance라는 걸 받게 돼 있어요. 이 forward distance가 바로 subscriber를 통해서 sensing 해온 전방 물체와의 거리입니다. 우선 그 연동되는 부분은 일단 차치하고 그렇게 해서 이 move robot은 forward distance를 여기서는 사용을 하지 않고 출력만 하도록 해두었고요. 가장 중요한 이 sub callback 함수를 살펴볼게요.
이 sub callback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subscribe가 이루어질 때마다 레이저 데이터를 가져오고요. 그 레이저 스캔 데이터가 엠에스지라는 이름으로 지금 지정되어 있습니다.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는 엠에스지의 ranges의 삼백육십 번째 데이터가 전방 물체와의 거리였고요. 전방 물체와의 거리가 영 점 팔 미터보다 크다면 로봇을 이동시키고 영 점 팔 미터보다 작다면, 그래서 일정 거리 안에 들어왔다면 로봇을 정지시킨 다음에 RCS pupil, 결국 이 로스 투 노드 자체를 셧다운 시켜버립니다. 이 move, move robot에서 아까 매개 변수로 forward distance를 받았죠. 그것이 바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subscribe 받은 레이저 스캔 데이터의 ranges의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 삼백육십 번째 데이터였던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 API, 내부 로직을 모두 살펴봤어요. 그래서 뭐 다시 정리를 해보면 전방 물체와의 거리를 subscribe 한 뒤에 영 점 팔 미터보다 먼지 가까운지를 판단하고 이것을 통해 계속해서 앞으로 갈지 멈출지 여부를 결정하고요. 만약에 멈추게 되면 RCSPP 로스 투 노드 자체를 종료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C++ Topic 프로그래밍을 진행해 봤어요. 여기서 이제 파이썬에서 했던 것과 동일한 기능을 구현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이썬 에이피아이와 C++ 에이피아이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 부분에 집중하면, 집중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실력 향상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